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분이신 트럭 선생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3월달 일주일 지났는데 벌써 이 정도 수익 내셨습니다. 운전하시면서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이날은 운전 때문에 매수 수량을 0을 하나 빼먹어서 그냥 바로 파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이렇게 3일 만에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기아 영상입니다. 기아가 전일 대비해서 오늘도 2.5% 하락하면서 2일 연속 하락했고요. 무엇보다도 21선을 이탈하면서 음봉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흐름입니다. 물론 반등이 나올 거예요. 반등이 나오지만 현재 차트가 이렇게 망가지게 되면 반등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또다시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상황이 안 좋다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배당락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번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배당락이 있었어도 양봉으로 끝이 났고요. 주가가 상승하면서 끝이 났는데 지금 기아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와 다르게 지금 배당락인데 어제 이렇게 큰 음봉이 나왔죠. 어제 종가 7% 마이너스로 끝이 났고요. 오늘도 추가적으로 하락하면서 지금 현대차와 배당락에 있어서 완전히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배당락의 영향이라기보다는 뭔가 또 다른 악재가 있는 거 아닌가 지금 이런 의구심마저 불러일으키는데요. 기아가 더 하락할 것인가, 그리고 더 하락하면 어디까지 하락할 것이며 그 이후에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아와 관련해서 최신 소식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정리한 기아 자료인데요. 우선 기아 신차 공개가 있습니다. 바로 준중형 세단 K4인데요. 이에 대해서 기아는 동급 최고의 거주성 그리고 첨단 주행 기술을 갖춘 차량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차는 국내에서는 출시하지 않아요. 해외 판매용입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준중형 세단급에서는 현대차의 아반떼와 국내에서 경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 준중형 세단에 대한 수요가 점점 줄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SUV 쪽으로 수요가 늘고 있고요. 점점 큰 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준중형 쪽으로는 수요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준중형 차량 판매량이 전년 대비해서 1.8% 감소했다고 그래요. 참고로 현재 우리나라에서 준중형 세단의 판매량은 아반떼가 독보적이라고 합니다. K4는 오늘 27일 뉴욕 오토쇼에서 공개를 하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실루엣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고요. 내일 21일에는 전체 디자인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K4가 출시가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판매가 잘 된다면 이 부분 역시 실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주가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도대체 어떤 문제 때문에 이렇게 기아는 이틀 연속 하락해 있을까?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수급적으로 보시면요, 최근에 외국인이 특히 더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관들이야 사실 계속해서 팔았기 때문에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외국인이 파는지 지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외국인이 이렇게나 많이 사들이고 있는데 왜 기아 쪽으로는 외국인이 팔고 있을까? 혹시 기아 쪽으로 어떤 안 좋은 소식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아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도대체 기아는 왜 이렇게 현대차와 다르게 외국인들이 많이 팔고 있을까? 그리고 최근에 지금 21선을 이탈하면서 음봉이 이렇게 두 개나 나왔는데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아 주가는 당연히 실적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올해 24년 실적, 그리고 어느새 3월 20일입니다. 이제 1분기 실적 조만간에 발표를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여의도에서 분석하는 바로는 현대, 기아 둘 다 올해 1분기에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안 좋아서 자동차 시장이 다 수요가 안 좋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과 비슷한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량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우리 한국 국내 내수는 분위기가 안 좋아요.
현대가 지난달에 2월달에 판매량이 우리 한국에서 26.7%가 감소했습니다. 기아는 무려 12% 감소했어요. 특히 현대차의 감소량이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해외에서 굉장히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특히 현대, 기아 모두 해외에서 판매하는 가격, 평균 판매 가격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사실 수익성에는 앞으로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현재 올해 1분기 실적 추정치는요. 기아 같은 경우에 매출의 24조 7천억, 그리고 영업이익 2조 7천억인데 작년과, 그러니까 작년 1분기와 비교해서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작년 23년에 기아, 현대도 마찬가지고 연간 최대 실적이 나왔죠. 그런 실적과 비슷하게 출발하기 때문에 사실 안 좋은 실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매출 측면에서는. 다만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를 하는데요. 인센티브와 판매 관리비 이 부분 비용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수익성은 조금 떨어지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아가 이렇게 이틀 연속해서 하락해 있기는 하지만은 조만간에 빠르게 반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선 실적이 좋으니까 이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결국에는 주가 상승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기아에 대해서는 사실 의견이 계속 엇갈려요. 그래서 저번에 현대보다 먼저 기아가 상승했고 그 이후에 기아는 쉬었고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은 오래 가지 못하고 결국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급적으로 다소 불리하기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 현대와 기아 둘만 놓고 봤을 때 외국인들은 지금 현대 쪽으로 많이 기울었어요. 왜냐면 저렴하다는 겁니다. 너무 저렴하다. 첫 번째로 PBR로만 봤을 때도요. 지금 아직 그래봤자 0.7, 정말 많아봐야 0.8이에요. PBR로만 놓고 봐도 아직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기아는 아쉽게도 PBR이 벌써 1을 넘었습니다. 아직은 저평가 구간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PBR만 놓고 봤을 때. 그리고 현대차는 지금 추가적으로 주주환원책이 나올 것이 있는데 기아는 이미 나올 수 있는 주주환원책이 없습니다. 이미 최대치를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새로운 기대감이 없어요. 그래서 기아가 조금 현대보다는 다소 부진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기아는 올해 실적이 잘 나오면 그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추가적인 주주환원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관심 있게 봐야 된다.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그리고 주주환원책으로 인해서 주가가 또다시 상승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조정 나온다고 해서 우리 주주분들 흔들리실 필요 전혀 없고요. 앞으로 결국에는 이렇게 반등 나오고 전고점 13만원 넘어서 14만원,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0만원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런 작은 파도에 흔들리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리고 20만원 갈 때까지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기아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기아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하셔서 저희 트럭 구독자분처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